여기도 껴볼까? 오, 잘했어. 그렇지. 와, 우와, 이나가 만들었어, 이거. 저기 옆에도 한번 해볼까? 네, 엄마가 이번엔 다른 모양들 많이 줘볼게.
아, 분홍이다. 분홍 떠 있다.
오? 와, 이나가 만들었어.
거기 떠 있다.
그거도 해볼래, 이나야?
이거 봐봐.
아, 이나가 꺼내서 하는 거야?
재밌다. 재밌다. 우와.
와.
이거 봐봐.
와, <laughs> 잘 그렸네. 엄마는 뭐 그려볼까? 이나는 거기서, 엄마는 여기서.
거기 가볼까? 거기 가볼까?
저기 가보고 싶어?
응. 엄마
이거 걸어놓을게, 엄마가. <laughs> 이나가 더 앞으로 가봐. 머리를 앞으로 이렇게. 그치? 손 흔들어봐. <laughs> 이나 너무 신기하다, 이거. 우와.
이거 이나가 만지고.
이나가 만든 거야.
구름
구름도 있고 진짜 잘 만들었다, 이나야.
이렇게 날아가고.
여기는?
누워
그렇지, Het Nieuwe Instituut.
아.
오늘 영상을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미술관이에요. 이번 주가 날씨가 춥기는 한데 그래도 비가 안 와가지고 이나랑 좀 여기저기 다니고 있거든요. 이번 주에 그래도 오랜만에 헤이마도 가고 도서관도 가고 꾼스트할이라고 또 다른 현대미술관이 있는데 거기도 가고 했는데 여기는 진짜 오랜만에 와봤어요. 전시 사이클이 계속 바뀌니까 무슨 전시를 하는지 모르고 왔는데 접수를 하는데 안내하는 사람이 3층에 애들 체험 전시 보러 왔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뭔지 모른다고 했더니 애들 뭐 만들고 할 수 있는 거 있다고.
왜 거기 똥 거 가볼래?
아 그래, 저기 또 가보자.
엄마가 안 거, 아니, 안 해줘.
엄마 손잡고? 여기서도 안아줘 엄마가?
응.
이나야, 엄마 너무 힘들어. 저기까지 손잡고 가자 엄마.
응.
그래? 그래서 여기 와봤는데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좀 몇 개 찍고 있어요. 너무 높아? 이나 하나 골라봐. 엄마가 들려줄게. 어떤 거? 그거 볼래? 이거 들을래? 저거 빨간 거 눌러봐 이나야. 더 세게. 뭐 안 되나? 안 되나? 돈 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나왔어 갑자기. 우와. 엄만 이거야. 뭐야, 똑같네?
아니, 엄마는 다른 거 해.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 거야. 한 사람이 한 번씩만 하는 거래.
이렇게 하나 하고,
그게 하나라고? <laughs> 그럼 딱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고마워.
이거 하나.
유나 그거 두 개 해.
이건 누가 할 거야?
그래, 그거 유모차 거 하자. 아, 이렇게 놓는 거였구나.
해당한.
계산하는 거야? 뭐가 나오네. 생각보다 엄청 엄청 잘 놀고 갑니다. 이런 거였어요. Future Maker, Toekomstmakers. 엄청 안개가 꼈습니다. Nieuw라고 돼 있는데 이게 네덜란드 말로 new예요. 짠! 오늘 또 왔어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픈하는 시간 딱 맞춰서 왔어요. 다시 왔습니다. Toekomstmakers.
안에 많이.
알았어. 가보자. 이나야, 우리가 1등으로 와서 여기 아무도 없어. 이나 아무도 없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어, 뭐야? 엄청 많아, 밑에. 누가 안 가져갔나 봐. 그거 했어? 엄마는 그러면은 이거 해볼까?
이나야, 이런 것도 있다. 이거 스티커 같아. 이거 스티커야. 여기 붙이는 건가 봐. 우와, 이나 좋아하는 스티커잖아. 우와, 엄청 긴 스티커네.
떼지지 않겠다. 찢어지지 않겠다. 나비인가?
아, 잘했어.
이거 봐봐.
<laughs> 짠. 오? 엄마 보여? <laughs> 야? 무서웠어, 이나야?
응.
소리 들려서?
무슨 놀지?
다른 친구도 왔나 봐.
다른 친구는 어디 앉을까?
괜찮아? 같이 놀아도 돼?
아니.
<laughs> 저 옆에 놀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오면 같이 놀아, 알았지?
아니, 니네 엄마인 걸 거야.
그래, 그래, 엄마랑 놀아. 진짜 그 낯가림 끝판왕. 진짜 끝판왕. 아. 이나가 그 한 명 있는 <laughs> 애가 신경 쓰여 하고 막 가고 싶다 그래서 다른 층에 왔어요. 벌, 벌. 저기 걸어간다, 아저씨. 아까 그 개, 연기나. 왜 연기 나지?
너도 봐봐.
꽃밭이네, 꽃밭. 신발 벗고 들어가서 밟아도 된대.
신기해, 이나는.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이나 빙글빙글 도는 할머니한테도 보내도.
그래, 할머니한테도 보내줄게. 한번 해봐. 할머니한테 보내줄게. <laughs>
할머니가 귀여워 깜짝 놀랄걸.
그러니까.
저번에는 3층 체험 전시관에서 진짜 오래 놀았는데 오늘은 여기 0층에 전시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laughs> 1시간 넘게 놀고 있어요.
저거 봐봐.
오, 저거 봐봐.
누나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푹 내어도 있다.
그래, 맞아.
가까이에서 봐도 돼?
어, 그래. 우와, 저거 뭐야? 풀이네. 여기 0층에는 이렇게 카페도 있어요. 수프 시켰어요. 이나는 오렌지 주스 먹고 있고 빵은 집에서 가지고 왔어요. 카페 가서 뭐 먹고 다시 왔어요. 여기 너무 좋아하네, 진짜. 참고로 여기 그냥 전시회장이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하고 있거든요. 전시품의 일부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너무 좋아하네요, 여기를.
이렇게
맞아, 빙글. 여기 한 3시간 반 있었거든요, 지금. 이나야, 이제 가고 또 오자, 아빠랑. 알았지? 이나 이제 피곤해.
요거 한번 보고 갈 거야.
저게 끝이야. 다 봤어? 드디어 나갑니다. 걸어가겠대요. 아무튼 오늘 <laughs> 이렇게 재밌게 놀고 집에 갑니다. 아, 날이 좋네. 0층에 있는 가든 전시는 4월 13일까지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애들 노는 그 전시는 내년 말까지예요. 2026년 12월. 그거는 되게 여유가 있고 다른 층은 다 구경을 못했지만 한번 와서 구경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나야, 안녕 한번 해줘. 안녕 해봐. 안녕.